귀여워. 네.
이렇게 갔어요.
네, 감천문화마을에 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작은 박물관에서 스탬프 찍어야 돼.
네. 네, 들어가시죠.
여기서 봐도 돼.
맞아.
네. 아, 망했네.
<laughs> 진짜 대박이다.
아, 이게
여기 어둠의 집이야. 조심해, 이진주!
우와.
심신 안정의 방인가? 그치? 뭔가 생각하는 건가 봐. <laughs> 발걸음이 무겁네요, 선생님.
아니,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갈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너무 예쁘다.
짱이야.
촌이었는데 이제 건물도 만들어지고 이거 자체를 그냥 그대로 보존해서.
그지? 어떻게 생각해?
좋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지?
응.
애들이 두서가 없어.
응?
진주씨, 저희 코인 교환기에서
네. 네, 눈부시나요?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러 가볼까요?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
두두둔, 짠짠, 두두둔. 이게 원숭이잖아요, 그쵸?
네.
자, 제가 넣을게요. 돌려주세요. 촥, 촥. 가만.
네.
자,
자, 가지정 하는 거야?
하나님. <laughs> 이거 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뭐, 한 번 더. 안 맞구나. 아, 어디다. 맞다. 이거 그때 깨는 거 어려웠던 것 같은데.
둔둔, 두두둔. 아, 이걸로 아는 거야?
이거에 잘 안 깨져서.
응. 조심해, 손. 아, 뭐야, 그렇게 하는 거야?
나 그때 익선동에서 했을 때, 나 운 되게 좋게 나왔던 것 같아.
응.
그때 길운 나왔어.
진짜? 오.
응.
그죠?
뭐야? 뭐라고 적힌 거야?
엄청 길어.
응? 잠시만. 올해 지금 몇 월이야?
예약을,
10월이야.
10월.
시비를 벌이게 되면 마침내 손재주를 면키 어려우고 남의 일을 깨지지 말라. 오직 스스로를 위하고 해야 된대. 근데 11월에 기쁨이 가정 안에 가득 찰 거래.
어.
만약에 이름을 떨치지 않으면 뭐 재물도 얻는데 모두가 기쁨을 보태는 그러래. 식구들이 왕성한 거야.
어?
오! 12월. 야, 이거 확대.
12월. 잠시만요. 자, 12월 시험을 치르게 되면 큰 점수를 얻어 합격하리로다.
시험을 야,
아멘.
다만 손재주가 있으니 목성을 조심하라고?
응. 도대체 손재주가 뭐야?
난 손재주 없는데? 너 있잖아. 너는 목성을 조심하래.
목성이 뭐야?
밤늦은 시간에 응?
설마. 저희는 가파른 비탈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평화의 집이니까 평화를 유지하도록 해요. 싸우지 맙시다.
네.
야, 진짜 놀랬잖아. 스탬프 꽝 찍어주세요.
네.
좋다. 좋아요. 사람이 오면 움직이나 봐? 아니네. 어, 맞지? 깜짝이야.
할아버지 근데 진짜 편안해 보이시네.
저희 갈게요. <laughs>
뭐야, 너네 할아버지야?
저희 갈게요. 안녕하세요, 이진주 씨.
네.
저희가 이제 피니시 라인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감천문화마을 투어?
아, 근데 너무 좋았어요. 뭐지? 확실히 위에 진짜 그 뭐라고 해야 돼? 풍경.
응.
그런 것도 너무 좋고. 살짝 지금 지쳤지만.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네.
엽서가 3개를 받을 수 있었는데 그거 왜 안 받으셨을까요?
저한테만 물어보시는 건가요?
<laughs> 네네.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
편집해.
<laughs> 아, 대답 안 해주실 거예요?
힘들어, 힘들어.
네.
볼 만큼 다 봤습니다.
저희 오늘 행복했어요. 그래도 아침부터 와서 배 터지게 먹고 재밌었죠?
맞아, 맞아.
저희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